네, 안녕하세요. 광진센터 황복순 지국장입니다. 자, 오늘은 어, 스마트 빨간펜에서 말씀드릴 건데, 조선일보 맛있는 공부법에 보면 좋은 학습지 다섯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자, 교과서 중심이어야 한다. 자, 두 번째는 전과목 학습, 학습지여야 한다. 자, 세 번째는 예습과 복습이 가능한지. 자, 네 번째는 스스로 학습할 수 있는지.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밥 먹듯이 규칙적으로 할 수 있는지. 이 다섯 가지 좋은 학습지 조건에 맞추어서 빨간 펜이 어, 동일한지를 고객님들이 한번 이번 통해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빨간 펜은 여기 보시면은 자, 교과서 설명서라고 해요. 자, 교과서 어, 그래서 저희는 교과서 단짝이라는 이름 하에 자, 전과목 학습지가 맞는, 맞는지, 자, 국어, 바생, 슬생, 질생, 그 다음에 수학. 자, 그럼 전과목 학습지가 맞죠? 자, 전과목 학습지가 모두 들어가 있고, 자, 여기 보시면 첫 페이지에 아이들이 육 개월 동안 어, 현재 삼 월달 달에 만약 학습지를 받으신다고 하시면 일 학기 내용이 전체적으로 나올 수 있는 부분이 자, 계획 진도표에 있고요. 자, 그리고 무엇보다도 우리 아이들이 학습하는 이유는 나중에 자기주도 학습 영역을 하기 위해서잖아요. 자, 그 부분에서 도움되기 위해서 아이들이 매일매일 할 수 있는 습관을 잡을 수 있는 달력이 여기 안에 들어가 있으면서, 자, 그러면 이 학습지가 교과서랑 정말 맞는지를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보시면, 자, 여기는 통합 부분에 자, 정다운 이웃, 서로 돕는 이웃에 이웃이라는, 가을이라는 교과서 안에 있는 이웃 교과서에 자, 사십육 페이지에서 사십구 페이지를 보시면, 자, 여기 가을 교과서 안에 자, 이웃과 규, 어, 추석을 배우는데, 자, 그럼 사십육 페이지를 한번 볼게요. 자, 여기 보시면은 사십육 페이지, 자, 사십칠 페이지 안에는 자, 정다운 이웃에서 아이들이 노래 듣는 거, 자, 함께 리듬을 연주해보고, 자, 서로 돕는 이웃에는 뭐가 있냐면 그림밖에 없죠. 자, 그러면 이 아이들이 이 그림을 통해서 이거를 이해할 수 있고 알아야 되고 예습과 복습이 될 수 있어야 되는데, 저희 스마트 빨간 펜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돼 있냐면, 자, 여기 보시면 자, 단짝이라는 강의가 있어요. 자, 이 강의를 통해서 요거를 설명하게끔 되어 있어요. 그걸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자, 여기를 자, 펜으로 이렇게 누르면 자, 패드 안에서 자, 정다운 이웃에 대해서 일 학년하고 삼 학년까지는 동영상이 십 분에서 십오 분으로 아이들이 개념을 볼 수 있게끔 나와 있어요. 자, 그리고 처음에는 이렇게 아이들이 재미있게 자, 그림을, 그림자 놀이를 통해서 한 다음 자, 그 다음에 넘겨보시면 이렇게 선생님이 직접 이 부분을 이렇게 똑같이 설명을 해주세요. 그래서 동영상을 보면서 아이들이 혼자 할 수 있게, 자, 스스로 할 수 있게끔 동영상의 개념과 그리고 아이들이 제일 중요한 건 뭐예요? 자, 동영상을 통해서 재미있게 했다면, 자, 서면을 통해서 아이들이 예복습을 할 수 있게끔 이렇게 서면 학습이 되어 있는 거. 자, 그럼 어, 수학은 그럼 어떻게 되어 있을까? 자, 수학 보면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수학 같은 경우에는 교과서가 두 개죠. 자, 일 학년에 보시면 자, 수학과 수학 익힘. 저희 빨간 펜의 특징은 수학은 동일하게 수학 익힘과 수학을 함께 넣어놨던 거. 그러면 국어 같은 경우에도 국어와 국어 활동을 넣어놨는데, 자, 여기 부분에 수학은 자, 일 학년 이 학기 때 처음에 보시면 백 가지 수에서 배워요. 자, 어떻게 수학의 팔에서 이십칠 쪽, 자, 수학 익힘의 오에서 십일 쪽. 자, 그거를 똑같이 빨간 펜 안에다 이렇게 넣어놨어요. 자, 근데 빨간 펜에 처음에 들어가면 자, 백 가지 수에서 수를 알아볼까요? 라고 하면서 그림밖에 나오지 않죠. 자, 그거를 저희 빨간 펜은 스토리텔링 통해서 아이들한테 먼저 아, 오늘 이거 배울 거야 라고 하고, 자, 수학은 나선형으로, 자, 나선형 학습지기 때문에, 아, 나선형이기 때문에 뭐가 있냐면, 자, 지금 배울 내용과 이전에 배웠 내-, 내용, 그 다음에 다음에 무엇을 배울지까지 아이들을 한 편 짚어주고, 자, 교재 안에서는 오늘 내용을 한번 풀어봐요. 자, 그리고 자, 개념, 지금 교육과정이 바뀐 게 개념 중심이잖아요. 그래서 개념이 자, 일, 그리고 아이들이 풀어보고, 자, 개념 이, 그 다음에 개념 삼, 자, 개념 사까지. 자, 그리고 개념 오. 그래서 개념 학습을 잡아줬다면 아이들이 그 부분에 기초와 심화가 또 들어가야 되겠죠? 자, 그래서 뒷부분에 보시면, 음, 잠시만요. 음. 자, 자, 이렇게 자, 수학의 보충과 심화로 아이들이 다시 한번 자, 백 가지의 수를 해볼 수 있게끔. 그래서 빨간 펜 하나로 수학 같은 경우는 기본, 기초, 기본, 심화까지 할 수 있는 학습지가 빨간 펜입니다.
자, 지금까지 설명드린 거를 자, 어, 정리하자면은, 자, 초등학교 일 학년부터 삼, 이 학년까지는 국어, 수학, 통합, 그 다음에 전과목 학습지가 되어 있고요. 자, 삼 학년부터 육 학년은 국어, 수학, 사회, 과학, 그 다음에 영어까지 추가되는 스마트 빨간펜. 자, 저희는 진도식 학습지라고 하는데, 자, 하나 알려드릴 거는 학습지 부분은 두 가지가 있어요. 진도식과 프로그램 학습지. 자, 프로그램 학습지는 우리가 말하는 구, 음, 그 다음에 웅, 음, 눈, 음. 자, 이렇게 한, 한, 한 과목당 삼만 오천 원에서 삼만 팔천 원 하는 거. 그래서 예를 들어 구, 음 하면 세 마고, 세 과목을 하는데 한 십오만 원 정도 하시죠? 자, 그런데 저희 진도식 학습지는 자, 밀크티, 홈런, 그리고 에이아이 웅진, 그 다음에 빨간 펜. 진도식 학습지면 아까 설명드렸던 것처럼 자, 교과서 그 내용이 들어가 있고 전과목이 되어 있으며 예복습이 가능한 학습지가 바로 진도식 학습지인데, 자, 저희 진도식 학습지는 어, 월 어, 오만 오백 원이고요. 거기에 패드를 추가하시면 만 구천오백 원을 추가하셔서 패드를 추가하시면 거의 육만 원에서 칠만 원의 전과목 학습지를 하실 수 있는 반면에 밀크티나 홈런 같은 경우에 십만 원에서 십오만 원 상당으로 전과목을 해볼 수 있는 거죠. 빨간 펜은 삼십오 년에 부동의 일 위를 하고 있는 학습지이고, 그 다음에 저희는 광고를 안 하는 대신 엄마들이 입소문으로 저희 학습지를 일 위로, 부동의 일 위로 올려놨기 때문에 어머니들이 안심하시고, 어, 학습지를 하셔, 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